여자 인물 한 명 준비했습니다. 1986년 11월 24일생이에요.
이 사주가 올해 39 되시는 여자분이신데 올해는 내가 보이는 그대로 말씀을 드리자면 사주에 조금 변동수가 있겠어. 하다못해 내가 뭐 앉은 자리를 바꾼다든지 직업을 바꾼다든지 이사를 간다든지 조금 수황이 조금 바뀌어야 되는 수인데, 사실은 일적인 부분으로 내가 기운 자체가 이제 조금 뭐라 해야 돼? 꿈틀꿈틀거리는 건 있는 것 같아. 그 전까지는 조금 가라앉아 있는 형국이 있거든. 한 35 요때부터 지금까지 조금 가라앉는 형국이 있었는데 이제 조금 변동이 있어서 내가 일을 다시 시작한다든지 위로 올라온다든지 조금 낫날 일은 있을 것 같기는 한다. 근데 이제 사주에 이게 이 사주도 이렇게 역마살이 많은 사주라 그러면 이게 표현 이렇게 해서 그렇지만 약간 노류장화라 그러거든. 조금 이게 뭐 나쁘게 말하면 기생사주고 좋게 얘기를 하면 뭐 낫나는 연예인 사주라고 할 수 있는 거지만 그런 사주가 있다. 근데 올해는 조금 변동수가 조금 심하게 들어오는 거라서 앉은 자리를 조금 많이 바꿔야 돼. 인맥이 됐던 뭐 그동안 알았던 뭐 사람이 됐던, 예를 들어서 인연이 있다 그러면 인연도 조금 변동이 생겨가지고 바꿀 수도 있는 상황인 건데, 올해는 내가 더 좋아지려고 바뀌는 거기 때문에 뭐라고 얘기를 해야 돼. 바뀌는 거에 대해서 조금 겁낼 부분은 좀 본인이 컨트롤 잘 해가지고 겁내지 않았으면 좋겠고, 내가 원하는 부분이 됐든 뭐가 됐든 그거를 따라서 가야 되는 형국이기 때문에 지금은 조금 내가 노력도 조금 필요하다 그렇거든. 근데 사실은 지금 상황에서 뭐 사람 때문에 돈법 났다거나 뭐 이제 그런 거는 안 보이는데, 이 사람도 뭐 누구 때문에 뭐 상처받고 그런 거는 없죠? 있어?
있을 겁니다.
그래? 근데 지금 때문에 뭐 사람 때문에 돈법이 났다거나 뭐 이제 이런 거는 잘 안 보이는데 내가 볼 때는. 근데 내가 아까 얘기했다시피 조금 내가 있는 사람이 됐든 직업이 됐든 내가 아까 말했다시피 인맥이 됐든 이거를 정리하는 시기인데, 이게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을 만약에 헤어졌다고 해서 그 사람한테 상처를 받아서 내가 안 좋게 기운이 꼬인다거나 이제 이러지는 않을 것 같고, 내가 앞으로 가기 위해서는 정리해야 되는 시기가 맞긴 맞아. 그 전까지는 조금 표현을 요렇게 해서 그렇지만 어떤 일을 하려 그러면 운기가 잘 안 돌아가서 내가 좀 발목 잡고 있는 거, 또 이것저것 신경 써야 될 거, 뭐 눈치 봐야 될 거, 이런 게 조금 있었다 그러면 지금 상황에서는 그런 멍해를 조금 벗어내야 되는 상황인 거거든. 그래야 내가 조금 올라갈 수 있는 형국인데, 조금 그런 거에 대해서 사람 정이 됐던 뭐 인맥이 됐던 이런 거 정리되는 거에서 겁을 안 느꼈으면 좋겠어. 그 사주가 조금 뭐라 그래야 돼? 풍파가 있어. 이게 뭐 남들이 볼 때는 크게 올라가고 성공했다고 생각할 수는 있겠다면서도 자기 인간 그냥 본실로 놓고 보면 조금 풍파가 있는 형국이야. 근데 올해는 내가 어떤 일을 한다든지 새롭게 시작한다든지 바꾼다든지 변동은 분명히 있다. 이 사람이 뭐 다른 거 시작한다거나 그런 건 잘 몰라요.
아무것도 몰라.
하나 아는 거 있어요.
뭐.
연애를 시작했어요.
근데 그 전에 있던, 아니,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고, 연애도 연애인데 있잖아. <laughs> 인맥 정리라는 거는 그 전에 내가 알고 있던 지인이 됐든, 그 전에 만났던 사람이 됐던, 뭐, 식구가 됐던, 하다못해 뭐가 됐던, 이게 싹 물갈이가 돼야 되는 형국이거든. 그래서 뭐 연애를 시작했다 그러면 그것도 운기가 돌아가니까 나쁘지는 않겠다면서도 아직까지 그게에 대해서 연애를 한다 해서 큰 덕을 본다거나 이제 이러지는 않을 것 같아. 뭐 이 사람이 지금 발등에 뭐 불 떨어진 큰일이 있어요? 내가 볼 때 그렇게 잘 안 보이거든. 그러니까 점을 있잖아. 좀 문제 있는 사람을 갖다 줘야 내가 점 보기가 편한데.
아, 과거에 좀 있긴 하거든요.
아니 그거는 35살 때까지 뭐 35, 6, 7, 8 그때까지 그런 건데 지금 당장 문제 될 거는 없어 보이는데. 근데 수 자체가 그렇고 지금은 어찌됐건 내가 뭘 다시 시작한다든지 변동한다든지 옮겨야 되는 수야. 근데 내가 아까부터 하는 얘기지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겁을 안 냈으면 좋겠어. 사람이 자라보고 놀란 거 좀 솥뚜껑 보고 놀란다 그래야 되나? 조금 주춤주춤 하는 것도 있고, 그 전에는 내가 기운이 제대로 안 돌아올 때는 무슨 일을 하려 그러면 사람이 살아가다 보면 일반 사람들도 마찬가지겠다만 발목 잡히는 게 있어. 예를 들어서 뭐 결혼한 엄마들 같은 경우는 밖에 나가서 일을 하려 그러면 무슨 뭐 애기도 신경 써야 되고 뭐 이것도 신경 써야 되고 그러다 보면 아무것도 안 되거든. 근데 사실은 이게 37 넘어오면서 올해 수왕이 39수야. 그래도 운수가 같이 붙어가지고 돌아가면 대박이 터지는 거지만 기운이 지금 도는 형국이기 때문에 뭘 시작해야 돼. 뭘 바꿔도 바꿔야 되거든. 근데 그 전에는 내가 신경 쓰는 부분이 많아서 못했다 그러면 올해는 조금 도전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이 사주가 그렇다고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노류장화라는 거는 담장 위에도 이쁜 장미꽃이고 길바닥에 나무 같은 사람인데 내 얼굴 이미 팔릴 대로 다 팔렸는데 주춤거린다고 달라질 건 없거든. 이해되지? 그리고 내가 좀 표현이 이렇게 해서 그렇지만 미치려면 확 미쳐야 돼. <laughs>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면 안 되거든. 그냥 얼굴을 팔리려면 확 팔려야 되거든. 근데 조금 주춤주춤한 게 있어, 이 사람이. 자기 겁도 있고 좀 뜻대로 막 밀고 나가, 이건 아닌 것 같아. 앞뒤 안 재고 막 이런 성격은 아닌 것 같아. 자기 나름대로도 조금 세간의 이목이 됐든 뭐가 됐든 이런 것도 신경을 많이 쓰는 사람인데, 총평을 내리자면 올해는 겁내지 마라.
네.
뭘 바꿔도 바꿔야 된다. 지금 연애도 막말로 연애를 시작했다는 건 그 전에 만났던 사람이 있었다는 거야? 모르지 그것도.
있어요.
근데 그것도 정리가 돼야 돼. 그 전에 있던 사람도. 그리고 주위에 있는 인맥도 이 본인이 들었을 때는 알란가 모르겠지만 일반 사람들은 모를 일이지만 주위에 그 동안 있었던 친구가 됐든 법님이 됐든 이거 인맥도 싹 지금 바뀌는 형국이거든. 근데 그게 나쁘게 바뀌는 건 아니야. 오히려 자기가 그 동안 짊어지고 갔던 멍에가 조금 벗어지는 형국이거든. 사실 이수라 그러면 한 몇 년 고생했을 수도 있어. 크게 뭐 득되거나 난날 일이 별로 없을 수도 있어. 그렇다고 지금 당장 발등에 불 떨어진 건 아닌데 이제부터 시작돼서 올라가는 형국이니까. 그리고 또 연애적인 부분을 얘기를 하자면 좀 그렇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애정적인 부분이나 이런 거보다는 일적인 부분으로 신경 써야 될 게 더 많아. 사주가 놀 사주가 안 되거든.
이분이 연애를 시작하면서 과거에 두 차례 유부남과의 불륜 스캔들 이게 얘기가 또 나오고 있거든요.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
뭐 그게 크게 문제될 건 없고 이 사람이 그렇다고 하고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담장 위에 이쁜 꽃이기 때문에 꽃이 가가지고 그 사람들을 뭐 그 꽃이 가가지고 생각을 해봐. 담장에 이쁜 꽃이 있는데 어떤 놈들이 와서 지들이 찝쩍대는 거지. 뭐 가가지고 자기가 꽃이 가가지고 사람한테 들러붙는 경우는 별로 없지 않아?
그쵸.
그 내가 아까 왜 노류장화라 그러냐면 누가 와도 얼굴이 붙어. 근데 문제는 와가지고 사람들 이 세간이라는 거는 말하기 나름이잖아. 가가지고 아 꽃이 이쁘다 이렇게 만졌다고 치잖아요. 꽃이 언제 만져달라 그랬냐고. 근데 남들이 볼 때는 불륜이겠지?
아, 그런 각이에요?
그래. 내가 아까 노류장을 담장에 이쁜 꽃이고 저 길가에 이쁜 버드나무야. 아니 버드나무가 이렇게 가만히 있었는데 뭐 밑에 와서 어떤 놈이 쉬고 갈지 어떻게 하냐고. 그렇다고 뭐 나무가 뭐 그 사람들 와서 쉬고 가라고 불렀겠냐고. 그 이 성격 자체가 조금 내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좀 풍파가 사람 풍파가 있는 형국이기는 한데 뭐 그걸 가지고 뭐 진짜 뭇매를 때릴 만큼 그런 거는 아닌 것 같아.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뭘 인맥이 됐든 뭐가 됐든 바뀌고 변화되고 그래야 될 운이야. 이 사람 누군데?
모르실 것 같아요, 이분은. 배우 정은채.
진짜 모르겠다. 누구야? <laughs> 장난하냐 지금.
근데 얼굴 보면 아실 수도 있어요. 그,
아, 이거 자꾸 얼굴 보는 것도 노인네 같긴 한데. 아, 진짜 모르겠다 이 사람은.
진짜요? 어,
뭐 어디 죄송해요. 또 모른다고 욕하더라.
모르실 수 있습니다, 선생님.
아, 뭐 옛날에 한동훈 씨도 몰라가지고 욕 바가지로 처먹었던 새끼인데 뭐 말 다 했지 뭐.
그거는 좀 심했습니다. 네.
아니 근데 진짜 관심이 없는 걸 어떡하라고 나보고. 이 사람이 뭐가 문제 될 일이 있어요?
그 유부남과의 불륜 스캔들이 자꾸 꼬리표로 따라 붙는 거죠.
근데 이 사람이 가가지고 뭐 크게 그런 것 같진 않아. 근데 조금 덕이 없고 사주는 노류장하니까 연예인 사주가 맞긴 맞는데 가만히 있어도 와서 들러붙는 거는 어쩔 수가 없을 거예요. 근데 그걸 가지고 뭐 꽃이 가가지고 사람한테 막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당장 뭐 크게 문제된다거나 발등에 불 떨어졌다거나 이런 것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올해는 근데 변동이 있어. 뭘 시작을 해야 돼. 그리고 인맥을 다 바꿔야 돼. 뭐 이런 거는 관심 없겠지?
좋습니다.
네.
마무리하겠습니다.